돈 많이 안 들이고 집에서 백일상 차림 방법 알려드릴게요. 데코레이션할 풍선들이랑 초는 다 정말 저렴하게 Aliexpress.com에서 구입했고요. 배송이 오래 걸리니까 한 달 전에 구입하는 걸 추천해요. 대부분 미국까지 2주에 3주에 다 왔지만 더 오래 걸릴 수도 있네요. 풍선은 Happy 100 Days 이렇게 한 세트 샀는데요. 빨대를 구멍에 넣어서 불면 끝이에요. 바닥에 잘 배치한 다음 들어있는 끈으로 구멍에 끼워서 연결했어요. 그 다음에 벽에 바로 달면 끝이에요. 쉽죠? 꾸미려고 풍선이랑 종이꽃들도 샀는데요. 풍선은 금색 별들이 들어가 있는 10개짜리 세트를 샀어요. 풍선 입구에 고무줄이 미리 묶어져 있어서 몇 번 더 묶어주기만 하면 손쉽게 끝났어요. 꽃은 잘 펴서 모양만 잡아줍니다. 구 모양 아니면 반구 모양으로 원하는 대로 만들어요. 백설기 같아 보이는 유과와 약과도 샀어요. 폼 스티커도 주문했는데요. 양면이어서 벽에 풍선, 꽃 뭐든지 붙이기에 너무나 좋아요. 벽에 꽃, 풍선 다 붙이고 상 차리면 거의 다 완성인데요. 케이크를 깜빡해서 도넛으로 대신했어요. 그리고 엄마가 정원에서 장미꽃도 따서 꽃꽂이 해주셨네요. 도넛 위에는 100 이렇게 초를 꽂았어요. 하나에 1불 정도 되니까 비싸진 않더라고요. 식탁보 예쁘게 깔고 이것저것 올린 뒤 과일도 장식하고 하니까 너무 예뻐졌죠? 그동안 범보 의자에 한 번도 안 앉혀봤는데 이제 목을 가누니 잘 앉네요. 곧 이유식도 시작할 수 있겠어요. 의자에 담요를 깔고 앉힌 다음 사진을 찍을 거예요.
기분이 뚱한지 웃어주지는 않았지만 울지도 않았으니 다행이었네요. 백일상 DIY 도움 많이 되었나요? 별거 아닌 팁들이지만 남들 따라하기보다는 의미있게 그리고 재밌게 가족끼리 잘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안녕!